자, 지난 시간에 하던 에티오피아 일단 이어서 가야죠. 어, 오스만하고는 안 싸우고 어제 마무리를 지었는데, 그래요. 오늘 지리념인가? 지리념 찍고 있나 지금? 그거 마스터하고 싸워봐야죠. 자, 일단 바로 캡시다. 그냥 마블이랑 마블 어벤트랑 차이가, 차이점이 뭐냐고요? 마블 어벤트는 뭔데요? 마블 어벤트란 말 자체를 처음 들어보는데 저는? 워밴드요? 마운트, 마운트 앤 블레이드가 그게 그건데요. 그냥 대충 말씀드리면은 마운트 앤 블레이드란 게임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줄여가지고 마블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마운트 앤 블레이드란 게임이 종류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많이, 많이 이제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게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입니다. 그 외에도 뭐 마운트 앤 블레이드 오리지널, 바이킹 컨퀘스트, 파이어 앤 소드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워밴드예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보통 같은 말로 쓰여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나 그냥 마운트 앤 블레이드나 대충 뭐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지난 시간에 군사집중까지 찍어놓고 마무리 지었고, 이게 근데 지리념 마스터 한다고 이길 수가 있는 상대일까? 아, 귀족한테 뭐 좀 뜯어봐야겠네? 이런 쓰잘데기 없는 땅들 넘겨줍시다. 맘루크는 지금 저의 품 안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왕님 가셨군요. 뭐 나이가 가실 때가 됐죠. 할 건 없고. 이게 차라리 오스만이 선방을 때려주면 내가 편하긴 한데. 어, 후계자가 괜찮게 나왔네요. 어, 질적 추구, 규율 오 퍼센트는 크긴 한데? 근데 십 년? 십 년 안에 오스만하고 못 싸우겠죠? 그래도 뭐 전문성 받고 그거 생각하면은 질적 추구가 낫지. 국가 인력은 뭐 양적을 찍어가지고 크게 상관없고, 정 급하면은 용병 써도 되는 거니?
<clears throat> 후계자 암살각이요? 이거는 왕, 왕의 사실상 하, 상위 호환이니까 trait만 잘 나오면은 뭐 왕이 스무 살 찍었을 때 바꾸고, 그 후계자가 스무 살 찍었을 때 trait이 만약에 쓰레기가 나오면 조금 더 두고 보고. 음, 무슨 소립니까? 진정한 기독교는 콥트교뿐인데요. 어디 지금 어 로마도 아니고 어, 기독교도 아닌 정교회를 갖다 붙입니까? 돌아가십시오. 그런 이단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이단 우리 에티오피아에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건물을 좀 지어볼까? 오스만이 어지간해선 선빵 안 때릴 것 같은데. 음... <coughs> 다른 애들이 참전거부각이나 그런 게 나오면 좋은데 크림 하나 정도로는 안 되고 튀니스 정도까지는 그래도 참전거부각이 나와야. 좀 뭐야 저건. 개신교 어떻냐고요? 개신교도들 개신 아니 개신교 예, 종교전쟁이나 빨리 일으키라 그래요. 참가하고 싶다. 일단 맘루크나 치면서 놀고 있죠. 뭐야 얘는 참전거부 안 하니? 참전거부하지. 뭘 같이 죽겠다고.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것도 아니고 친구 따라 지옥을 가네? 의리가 넘쳐. 뭐야 맘루크인데 이쪽에 없잖아. 저쪽에 있나? 여기 있군요. 반갑다. 무역효율 삼 레벨. 어허, 외교 포인트. 됐어? 필요 없어. 아유, 본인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야, 이걸 쳐? 야, 그래도 저, 아, 근데 맘루크가 좀 세긴 하다. 동수전이면 질 수도 있지. 맘루크가 방어도 찍었는데.
이렇게 어디까지 도망가냐? 이월 이일 다 갔잖아 벌써. 일로와. 아씨, 졸라 빠르네 진짜. 어디까지 가냐? 가지마. 제적 이념을 먼저 찍은 다음에 군사기술을 올립시다. 제적 이념을, 이게 군, 기술 이념을 찍으면은 그 올라가니까 기술 비용 감소가 줄어드니까. 아이, 뭔 소리야. 이 기술 비용이 적게 드니까 이념을 많이 찍으면은. 자, 한 방에 전멸. 뭐야 이건. 개판이네, 개판이야. 음, 뭐 자연스럽게 유기사가 즉위를 하겠군요. 왜 이렇게 전멸을 안 하냐 얘네는. 뭐 나야 승점 더 많이 받으니까 나쁠 건 없죠. 어, 새끼들 도망 빠르네. 니네는 뭘로 길을 또 받고 기어왔냐? 또 따이면 개별각 봐야겠네. 어? 개, 뭐야, 휴전 속도 보소? 졸라 빠르네. 그냥 휴전합시다 맘루크. 됐어, 여기까지. 어여 돌아와라. 홀 걸만도 하지 않나? 지금 건다면은 저기 밑에 놈들은 못 들어오고 예멘 정도? 예멘이 오스만이 있으니까. 오스만 전쟁 중? 아니죠. 이건 이제 수용하고. 음...
사람들에게 더 많은 번즈를. <laughs> 근데 왜 뒷 그림은 혜성인 거죠? 어, 불편하군요. 분포 받아야죠. 어, 번즈 다 내꺼. 근데 번즈가 뭐지? 어, 안정도 좋고. 홀 안 들어오나? 희한하네. 이걸 참, 이걸 참어? 음. 안 들어올 거면 말고. 굳이 내가 찾아갈 생각은 없다. 지금 수입이 십팔 원. 금광 수입이 좀 나오니까 군사조언가를 삼 레벨에 써주고. 번즈 뜻이 혜성이었던 거라고요? <laughs> 혜성 다 내 거야? 어, 굉장히 불편해지는 선택지인데. 혜성 다 내 거야? 아니, 그건 좀. 자, 반란군은 딱 잡아주고. 지금 용병이 얼마나 되죠? 사용하고 있는 게 다섯 개? 거의 안 쓰고 있네, 사실상. 삼십이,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이 제일 높고, 지금 주 열네 개, 열다섯 개. 가사사용 장군이 좋냐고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 틀리죠. 뭐 이순신 장군님 말씀하시는 겁니까? 뭐 현재 우리나라에 뭐 공격적 이념도 안 지켜져 있고 육군 전통도 졸라 낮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장군들도 다 쓰레기다. 그러면 뭐 사사사용 괜찮죠. 근데 뭐 그냥 뭐 우리나라의 장군들 나름대로 괜찮은 애들 있다 그러면은 굳이 있을 이유가 없죠. 공성도 없고 그냥 무난하, 무난한 장군 정도로 보면 되죠. 크림반도 쪽에 시야 밝혀놓을까? 크림반도 이름은 크림이 아니네.
이거는 여기, 이건 여긴데? 여기는 폴란드? 아니, 폴란드는 근데 안 되는데? 이것부터 밝히자 그럼. 형님 엄청 잘 컸다고요? 어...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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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가 귀엽긴 하네요. 네. 해군도 충격이 필요하냐고요? 해군은 당연히 필요한데요. 해군은 충격이나 사격보다 달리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공성이 제일 쓸모없어요. 해군하고는 틀리게. 충격이나 사격보단 달리기가 중요하고 공성은 아무짝에 쓸모없고. 건물을 건설하라 완료. 오스만의 이념 어디까지 찍었죠? 네 개? 와, 빠르긴 한데. 또 오면 귀찮은데. 헝가리를 부를 순 있네? 아, 근데 헝가리 부르면 또 승점 자판기일 텐데. 백 퍼센트인데. 헝가리는 안 되겠다 싶으면 부르는 게. 성전으로 싸울 거면 헝가리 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요새를 좀 박아보자. 여기, 여기 알렉산드리아 요새 괜히 부쉈어. 이거 부수지 말걸. 튀니스에서 군대 들어오는 거 길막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질적 이념 마스터하고 군테크 따라가고 그러고 전쟁. 아유, 개종 빠르다. 장군을 비싼 걸 쓰니까 수입이 역시. 이걸 한번 내려주고. 로마의 부흥에 결정적 역할을 하고 대가 없는 은혜를 가득 담아준 국가가 베네치아라던 게 사실인가요? 아, 질문이군요. 네, 사실이 아닙니다. 아유, 질문에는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려야죠. 사실이 아니에요. 그놈들은 그냥 상인놈들일 뿐. 자, 질적 이념 다 찍었고, 요거는 전쟁할 때 키고. 비율이 일단 백십. 지, 질적 추구는 근데 빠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백오네.
<clears throat> 결국 나 라이벌 찍었고. 티무르, 아니 티무르는 언제 라이벌을 내가 찍었구나? 미안하다. 잔혹한 자 안 뜨나? 쳇. 테크는 따라가고 싸워야죠. 여기는 준주 안 풀었죠? 오케이, 잘했다. 이거 어차피 저기 못 지키고 그냥 깨놓고. 어? 육사 증가? 이야, 보너스 보소? 네, 장군. 이거는 싸우라는 거죠? 육 년. 장군이랑 군사기, 군사기술이 사십 년 사월. 장군은 일단 쓰레기. 이럴 때 군사 쪽에 반값 좋은 거 하나쯤 나와주면 좋은데. 평소에는 잘 나오다가 필요할 땐 잘 안 보이지. <clears throat> 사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삼월. 해군 전통 아무짝에 쓸모없고. 야, 위시는 장난 아니네. 규율 지금 백오 퍼센트예요. 규율은 얼마 안 됩니다. 여태 갈아봐. 규율 하나 있네. 그럼 규율로 써야겠다. 사기는 높으니까. 용지 그 뭐야 육군 사기 오 퍼센트에 공성력 십 퍼센트입니다. 사기 이십 아니에요. 그렇게 사기는 아닙니다. 물론 이것도 되게 좋은 거긴 하지만 정책에서 제일 사기는 규율 오 퍼센트입니다. 아, 보병 전투력 이십 퍼센트가 더 좋나? 뭐 그럴 순 있지만 이거는 보너스 있을 때 빨리 싸워야 되니까.
어? 동맹이 아예 끊어져 버렸네? 이건 좋고. 요새 완성됐죠? 얘 딴 전쟁 골든호드. 오케이, 군대 그러면 일단 멀겠다. 바로 그냥 선전포고. 건조지역, 산지. 산지를 먼저 뚫냐 건조를 먼저 뚫냐인데. 산지를 먼저. 그리고 바로 전투는 하지 말고 전투는 장군 좀, 장군 가차 좀 해보고. 일단 장군 가차를 좀 해봐야 돼. 헝가리는 불러봤자 승점만 팔아먹, 승점 다 팔아먹을 겁니다. 야, 저 장군 꼬, 꼬라지 마라 저거. 우리도 장군 가차를 좀 해야 됩니다. 지금 보정 없고, 아, 이거 좀 전통을 <laughs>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린 다음에 해야겠는데? 지금 당장 하긴 좀 그런데? 너무 안 좋은데? 아잠 같은 애들이 와주면 좋은데. 오케이. 공, 아, 정책 안 켰다. 일단 좀, 조금만 있다가 아래쪽 밀어놓고 오자. 밀어서 색칠해놓고 이게 다 승점이 도움이 되니까. 아, 왕님? 아, 왕님 지금 여자여가지고 못 올라가요. 섭정이라가지고. 아, 대장군 마침 죽었고. 공성 시작하면은 정책 켜줍시다. 공성 능력 있으니까. 와, 롱레가 우리 공성 능력이 그렇게 높진 않네. 전문성도 얼마 없고. 이념은 종교, 종교, 종교 양 질적 찍었어요. 일단 제 군대 나타났고. 십오 연대 추가하는데 거기서 뽑지마. 빠질 때, 아, 얘 쫄면 안 되는데. 자식 쫄았네. 방인군도 없고 따라갈 방법이 없고. 어, 쫄다 말았어? 왜 반만 쫄았는데? 쫄 거면 완전히 쫄지 왜 반만 쫄, 쫄고 그러냐? 합류, 합류하려고 낚시했구만. 어, 근데 니는 안 돼요. 야, 삼 점 이에 백오. 저것도 조언가네? 경무. 와, 참. 해적놈들 경무 찍는 것 보소. 극혐. 해적 주제에 무슨 경제랑 무역을 찍고 있어.
일단 승점 두 개 챙겼고, 영광스러운 개종도 좋은데 어차피 우리 위신은 높아서 이건 이거 받자. 시대간 전파. <clears throat> 지금 삼십육. 아, 이거 티니스가 한 번만 더 던져주면 좋겠는데. 인쇄술이요? 아, 인쇄술은 삼십육, 십사, 십육, 십. 애매하긴 하네. 여기 개발하는 것도 좋긴 한데 여기로 할까? 아래쪽은 금광은 다 개발해놨으니 개발하면 수도 개발인데 십삼에 삼, 십삼에 오십육, 십이에 사십팔. 거의 비슷하네. 또 보너스는 크긴 해가지고. 에티오피아보다 이집트가 국경 더 간지나는 것 같다고요? 그건 그래요. 애가 길쭉한 게 좀 안 이쁘긴 해요, 에티오피아가. 장군 하나. 어, 이 정도면 의외로 준수한 편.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심해야 돼요. 오스만 영역이니까. 여기까진 그래도 우리 영역인데. 섭정님 선교 능력 아무 의미 없고요. 하나? 오케이. 공벽 돌파했나? 아닌데? 갑자기 사십이에서 이십사가, 아, 해안봉쇄. Thank you. 아유, 승점 고맙다. 잘 쓸게. 한 번만 받아, 더 받으면은 전쟁 승점 올라가고. 아, 들켰어? 좀 버티지.
하나 더 오네? 오스만이 지금 골든호드하고 싸우는데 끝났네? 끝났는데도 안 오고 있네. 어이구, 등장. 말하기가 무섭네. 군사테크 다음 거는 불가능하죠? 아, 잠깐, 아직 모른단데? 어, 이거 조금 정책까지 쓰고 있는데 장군 가차하기가 좀 두렵다. 장군이 뭐야 저거? 삼, 사 뭐나? 십이월 오케이. 낚이는 척? 아씨. 아, 이거 이미 늦었어. 뽑아봐. 다 쓰레기. 어, 사람 새끼가 한 명도 없고요. 공성 이가 그나마 쓸만하구만. 잘 잡았고. 삼 점 구. 사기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고무시키는 지휘관 있네. 사기는 차이가 나고 규율도 내가 더 높긴 한데 저 녀석은 아나톨리안 병조비라는 개사기가 하나 있죠. 테니스는 한번 밀어냈으면 한동안 안 올 테고. 간만에 비잔티움 로마 세우기 하려 했는데 천사백사십오 년에 전쟁 거는데 버그냐고요? 어... 방첩 활동이라도 좀 돌려보시죠. 일단 오스만 총병력. 너 야망 나왔냐? 아니, 야망 없는데 저 정도야? <laughs> 야씨, 야망이 없는데. 흐흠, 너 딴 거 없니? 어, 얘가 얘한테 독립보장이네. 이시 얼마나 있고 이런 것 좀 보고 싶은데. 이번 전쟁 이기면은 규율 오 퍼센트 받는다고요? 뭐 이벤트 있어요?
아, 해안 요새기도 해가지고 진짜 공성이 잘 안되네. 아, 아씨, 이거 헝가리 소환. 야, 헝가리한테 가. <laughs> 헝가리한테 가. 어이, 헝가리한테 가버려. 절로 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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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그렇지, 가 가 가 가 가. 헝가리한테 가. 호이 호이. 아, 콥트 보너스, 그 콥트 보너스 이 점 오예요. 오 퍼센트 아닙니다. 오 퍼센트였으면은 진작에 받았죠. 기사 즉위했고 후계자 괜찮은데? 뭐야, 이거를 선빵을 치려 그런다고? 헝가리한테 가고 있나? 선빵치기 좀 쫄리는데? 아씨, 오스만 왕 좋아가지고 너무 빨라. 어디 저 오연대는? 아, 육연대는? 너무 상남자인데? 그대로 사라져버리네? 고원이지, 구름. 잠깐만, 이것 좀 에반 거 같다. 구월 팔월 구일 뺄 수 있어? 빼자 빼자 빼자. 팔월 구일 삼 삼. 아씨, 애매한데. 이거, 이거 약간 운빨인데? 원래 빠지는 게 맞긴 하거든요? 아씨, 존만 게임. 다이스 다이스 사칠 영일 구육 제발 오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순차 투입 됐다. 잡어 잡어.